안녕하세요. 2020년 8월 24일 저녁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 TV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오늘이 5월 17일 유튜브 방송을 첫 시작해서 100일이 되었습니다. 마침 오늘 조선일보의 전 세종대 홍익희 교수님이 인류 최고의 과학자 아인슈타인에 대한 성장 과정을 글을 쓰셨는데, 저는 아인슈타인이 어렸을 때 지진아인 줄 몰랐습니다. 처음에 천재처럼 잘 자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지진아였군요. 이런 아인슈타인이 세계 최고의, 인류 최고의 과학자가 됐다면 너무나 궁금하고 좀 알아보고 싶지 않습니까? 저도 자식을 가진 아버지로서 물론 장성했습니다만은 또 앞으로 손주들 교육도 있고 그래서 시청자분들께 100일 특집으로 한 3번 나누어서 기사가 길어서 정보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마 이 기사는 매일 하는 금융 문맹 탈출도 중요하고 주식 펀드도 중요하지만은 저희 자녀와 또 손자, 손녀들에게도 큰 참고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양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함께 공유하시고 참고되시고 자녀손들 교육에 도움이 됐으면 아주 제가 보람을 느끼겠습니다. 지진아 아인슈타인 깨운 세 가지 나침반, 바이올린, 토론. 인류 최고의 과학자는 어떻게 역경을 극복했나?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1879년 독일에서 유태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말 배우는 것이 늦어 3살까지 한마디도 못했다. 5살 무렵 입원한 일이 있었다. 무료해진 아들에게 아버지는 나침반을 사주었는데 나침반 바늘이 항상 북쪽을 가리키는 움직임을 관찰하며 바늘을 끌어당기는 우주힘이 숨어 있음을 어렴풋이 느꼈다. 그는 우주힘이 어떻게 자기한테까지 오는지 궁금했다. 아인슈타인은 학업 성적이 너무 좋지 않아 지진아로 분류되었다. 담임은 성적 기록부에 이 아이는 나중에 무엇을 해도 성공할 가능성이 없음이라고 기록했다. 이를 본 어머니는 어린 아인슈타인에게 믿음을 심어줬다. 너는 세상의 다른 아이들에게는 없는 훌륭한 장점이 있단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너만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 너를 기다리고 있어. 그 길을 찾아가야 한다. 너는 틀림없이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아들을 격려했다. 어머니는 아인슈타인이 남보다 잘하길 바라지 않았다. 무언가 남과 다른 특출한 재능이 있을 거라 믿었다. 그녀는 아들에게 베스트가 아닌 남과 다른 유니크한 재능을 찾으려 노력했다. 피아니스트의 어머니는 아인슈타인에게 6살부터 피아노와 바이올린을 가르쳤다. 처음에는 배우기 싫어해 1년쯤 배우다 그만두었다. 이때 어머니는 강요하지 않았다. 몇 년 뒤 아인슈타인은 모차르트 음악을 연주하고 싶어 다시 바이올린 배우기 시작했다. 그녀가 자기가 원해 다시 시작했기에 최선을 다했다. 그 결과 아인슈타인에게 놀라운 집중력이 발견되었다. 그는 어느 날 모차르트 음악이 수학적 구조로 되어 있음을 깨달았다. 미처 깨닫지 못한 것에 진리가 숨어 있었다. 아인슈타인은 혼자서 깨닫는 것이야말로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독서를 즐기는 아버지 덕에 아인슈타인도 책 읽기를 좋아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가난한 신학생을 대접하며 자녀를 돌봐주게 하는 대신 학비를 지원하는 아름다운 전통이 있었다. 아인슈타인이 10살 때 부모는 막스 탈무드라는 의대생을 목요일마다 초대했다. 막스는 아인슈타인이 자연의 움직임에 호기심이 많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각종 과학책을 가져다 주었다. 이것이 아인슈타인이 자연과학 21권짜리 시리즈에 빠져드는 계기가 되었다. 막스는 아인슈타인이 12살이 되자 유클리드 기하학으로 이끌어 함께 읽고 질문을 던져 스스로 원리를 깨치도록 했다. 이때 아인슈타인은 기하학의 규칙성과 논리에 빠져들었다. 유대인 교육에서 이처럼 호기심 자극과 답을 스스로 찾는 해결법은 가장 중요한 학습 방법이다. 이후 막스는 아인슈타인의 관심을 철학으로 넓혀주어 뉴턴, 스피노자, 데카르트 책들을 섭렵하게 했다. 이때 아인슈타인은 토론의 즐거움에 빠져들면서 토론의 중요성을 절감하게 된다. 아버지의 사업이 기울어 가족은 1895년 뮌헨에서 이태리 밀라노로 이사했다. 막스도 의대를 마치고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다. 아인슈타인은 학업을 위해 혼자 뮌헨에 남았으나 주입식 교육이 싫었다. 결국 역사, 지리, 어학에서 낮은 점수를 받아 학교를 중퇴했다. 그리고 가족이 있는 밀라노로 갔다. 16살 때 도각으로 미적분을 뗐고 17살 때 나는 평생 술 대신 인문학에 취하겠다고 말할 정도로 고전 읽기에 빠져들었다. 2부 3부는 또 다음에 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TV 금융문맹을 탈출하면 알 수 있는 것. 1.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2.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3. 폭락은 짧고 상승은 길다. 4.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정남출TV 설립 취지. 1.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2. 100세 장수시대 은퇴 후 40년 연금저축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3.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4. 투기, 단타는 물리치고 투자, 장기 보유는 장려하자. 5. 첫돌 100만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10% 복리 적용 시 60세 은퇴 시 5억 부자 된다. 6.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7. 대한민국 5천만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2030년까지 국민소득 10만 불 달성하자. 한국금융문맹탈출학교 정남출TV 투자 원칙. 원칙 1. 돈이 일하게 하라. 2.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3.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잃지 마라. 4. 첫 월급부터 수입의 10%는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제 혜택 400만원까지 연 15.5% 60세까지 혜택을 보면 복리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이 한 푼, 1%도 안 올라도 연 15%가 오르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혜택을 누리며 백만장자 되라. 미국은 80년대부터 401k를 가지고 회사에 입사하거나 공직에 입사하면 첫 월급 10%부터 강제적으로 60세까지 해야 하지 못하도록 연금을 펀드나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해서 매년 17만 명인가 100만 불 장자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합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제도로 계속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7년여 전인가 이렇게 이런 좋은 세제 혜택을 주고 있는데 대부분이 모르고 있다 합니다. 앞으로 이 혜택을 보면서 연금저축에 가입해서 세제 혜택을 보면서 모두가 다 노후 준비 부자가 백만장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원칙 5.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 자금이 있으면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에서 10위까지 초우량기업 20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저희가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거나 현대자동차 주식을 한 주라도 가지거나 애플이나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한 주를 가져도 그것은 한 주만큼은 동업을 하는 거에 저는 생각합니다. 원칙 6. 매년 초 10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원칙 7. 1원칙부터 6원칙까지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매년 초 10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이 말은요, 10년 전과 현재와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가 동일하지 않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1위지만은 영원히 1위가 아닙니다. 지금 3위 하고 있는 SK하이닉스가 영원히 3위 보장 못합니다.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4위인데 1등 될 수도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6위지만은 계속 6위 될 수 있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네이버가 7위, 뭐 6위 왔다 갔다 하지만은 네이버가 또 1등 될 수도 있습니다. 카카오가 1등 될 수도 있습니다. 삼성 SDI가 1등 될 수도 있습니다. 기아가 또 1등이 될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또 10위 탈락도 될 수 있습니다. 삼성도 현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10년 후에, 아니야 8년 후에 2030년 때를 한번 지켜봅시다. 한국, 미국, 그래서 매년 초에 20개 종목 중에서 한국, 미국 12종목에서 1년간 지켜보니까 10등에서 밀려난 그 회사는 과감하게 여러 사람과 토론해서 의논해서 퇴출하면은 항상 1등부터 10등 변화와 혁신 기업을 보유할 수 있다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나 원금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1등부터 10등은 말씀드리겠습니다. 돈을 잘 벌고요. 대부분 배당을 줍니다. 그리고 그 1등도 10등 기업에는 삼성이나 현대나 애플이나 테슬라나 구글이나 최고의 인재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랜드 파워가 강하고 독과점을 참 이해를 못할 수 있어서 독점 기업입니다. 변화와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이다. 여러분들 덕분에 100일 동안 부족한 제가 유튜브를 지금 이 순간까지 할 수 있던 것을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행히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환절기에 시원한 가을에 결실의 가을을 맞이해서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